반갑습니다. 초롱공인 TV 소장 방이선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책 리뷰를 짧게 하고 퇴근을 할까 합니다. 전에 대한민국 부동산 40년 어, 그 책을 한두번 정도 올렸었네요 어, 그리고는 다시 책을 올릴 그 시간이 되지가 않아서 다른 걸늘 올렸었습니다 그 오늘은 대한민국 부동산의 허와 실그 어, 파트 1 중에 어, 세 번째 있는 53페이지 주택 공급에서 생긴 일요 어, 파트의 내용을 잠시 나눠보고자 합니다 공급 시차와 그 시행 착오 어 요걸 정리를 해 놓은 그런 내용인데요. 어 이거는 노무현 정부 때 이제 지금 내용들이 시작이 되면서 나와 있습니다. 어 노무현 대통령이 어, 그 당시에 이제 신년 연설에 2007년 1월 23일 신년 연설에서 부동산 죄송합니다. 너무 미안합니다. 올랐음 미안하고 국민을 혼란스럽게 하고 한 번에 잡지 못해서 미안합니다. 이런, 어, 사과의 이야기를 신년 연설에서, 어, 거듭거듭 이런 사과 말을 했었어요. 어, 그러면서, 어, 이거 참여정부 시절에 했던 그런 정책들이며 이런 게, 어, 부동산 말고는 정말 꿀릴 게 없다. 어, 이렇게 이제 말을 한그 이후에 두 번째 부동산에 대해서 언급을 했던 이제 그런 내용이었고요. 음, 같은 달에 31일 열린 그 국정과제위원회 합동심포지엄의 자료집에서는 부동산 정책과 관련해서는 좀더 구체적으로 공급 확대 대책회의와 또 시중 유동성 관리가 미흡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부동산은 오늘 지으면 그게 내일 당장 입주를 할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꾸준하게 주택의 어떤 플랜을 가지고 그에 맞는 공급 물량을 서로 계획을 세우고 또 물량을 점검을 하고 그렇게 정책과 함께 주택 공급이 따라줘야지만 이게 안정이 되는데 그 당시에 이제 2002년도 기준으로 67만 호에 이제 달했던 연간 주택 건설이 참여정부가 시작됐던 2003년부터 매년 조금씩 줄어가지고 2006년 6년도에는 원래 그전에 67만 호였던 게 47만 호 수준까지 줄어든 거예요. 전국 기준으로 그렇고요. 그리고 수도권도 계속 줄어가지고 2006년도에는 17만 호까지 이제 수도권 공급도 줄어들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 어, 건설부 건설교통부 장관 추병직 장관이 2006년 10월에 신도시 추가 건설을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된 거죠. 어, 그 자체가 공급 부족을 이제 시인한 그런 거였고요. 어, 그렇다면은 이 참여 정부 기간에 주택 공급과 관련해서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졌던 걸까? 어, 그걸 이 책에 이제 또 짚어보고 있습니다. 어, 택지를 확보해서 주택 공급까지의 이제 그 시차에 대해서. 어, 이 나와 있는데, 어, 정부에서는 미리 언제, 어디에, 뭐, 어느 곳에 어떤 집을 공급을 하겠다 하면, 잘못하면 또 투기를 부추기는 그런 그게 되잖아요. 지금 바로 공급하는 게 아니고, 정책 발표부터 해놔놓으면, 그 자리에 부동산을 또 가만히 안 두는 거죠. 투자자들이. <laughs> 투기꾼들이, 그죠? 어, 그러다 보니까 2005년 8월 말에, 831 정책으로 이제 그 종합부동산 대책을 어 발표를 하는데요. 그 발표 그 공급되는 그 해당 지역에 어 투기 우려 등이 있지만은 결국 주택 공급 그 지역과 일정을 공개를 하는 쪽으로 이제 어 결론을 냈어요. 831그 정책 때. 어 그래서 수도권에 향후 5년 동안에 어, 연간 30만 평씩 총 1500만 평의 그 대지를 확보를 해서 어, 그렇게 했는데도 또 땅이 모자라면 추가 대책까지 더 마련하겠다는 그런 계획을 담았었고요. 어, 8.31 공급 계획은 향후 5년간 수도권에 연간 30만 호 어, 그렇게를 공급하려고 했는데 공급 가능 물량은 실제로는 24만 호로밖에 계산이 안 됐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 푸족했던그 6만 호를 어, 채우기 위해서, 어, 공공으로 이제 5만 호, 민간이 만 호를 더 공급을 하겠다고 이제 했는데, 어, 공공 부분에서는 연간 300만 평의 택지를 확보한다는 계획. 어, 그게 5만 호를 공급할 수 있는 어, 이제 땅인 거죠. 어, 연간 300만 평 택지 확보. 어, 그걸 어디서 이제 어, 찾아와가 공급을 할까요? 어쨌거나, 8 3일 정책은 향후에 5년간 수도권에 1,500만 평, 연간 300만 평씩 5년이니까 1,500만 평그 확보 계획을 이제 가시화를 해야 되니까, 그 당시에 이제 서울 안에 있는 뭐 남성대 뭐 골프장, 그 다음에 송파구 거여동 일대 특전사, 문무대 부지 등 이제 200만 평의 전부 땅에 5만 가구 신도시를 개발키로 하고, 그 다음에 기존의 김포, 양주 신도시, 어, 이런 그 규모를 종전보다 많이 넓혀가지고 전체 542만 평의 대지를, 택지를 이제 확보를 한 거예요. 어, 그래 놓고, 어, 그러고도 이제 그, 어, 건설부, 건설교통부 차관이 시장을 안심시키기 위해 강남 대체 효과가 큰 송파 신도시 등을 발표를 또 하고, 어, 미확보 택지는 금교 부속이 책임지대 정부가 장기적으로 추진 실적을 이제 검토하기로 했다라고 또그 당시를 회고를 하고 계시대요. 어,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파주 신도시, 금단 신도시 어, 이런 걸 추가로 건설을 해서 2007년 1월 말까지 어, 미확보 어, 그 택지는 400여만 평이었어요. 신도시를 만들려고 하는데 아직 택지는 확보가 안 됐던 거였죠. 어, 그래서 어, 이 택지를 확보한다 해서 그게 또 바로 주택 공급으로 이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한 5, 6년의 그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어, 그 사이에 이제 주택 가격을 또 어떻게 안정시키느냐가 관건이겠죠. 2000, 아, 1990년대 초 분당 일산 5개 신도시 그런 경우에는 계획 발표에서 분양 입주까지 어, 2년 만에 초고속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택지만 확보해놓고 공급을 못하면, 어, 이 집값이, 뭐, 천정부지로 정말 치솟을 건 너무나 뻔하기 때문에, 초고속으로 공급을 하게 됐죠. 어, 그러다 보니 어떤 일이 또 발생합니까? 완전 난개발이 됐겠죠. 어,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는, 어, 사전 환경성도 검토를 하고, 어, 광역교통대책 협의도 하고, 어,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앞으로는 2년만에 어, 택지확보부터 입주까지 하던 그런 신도시처럼 일사천리로 어, 신도시를 짓는 거는 이제 불가능하게도 된 거예요. 그렇게 되다 보니, 일사천리로, 어, 공급을 하는 그게 안 되다 보니, 어, 수급 불균형으로 인한 그 집값 상승 가능성, 그걸 이제 어떻게 잠재우느냐. 그게 이제 숙제인 거죠. 그게 관건인 거죠. 어, 그래서, 어, 이런 그 공급 부족에 대한 우려를 싣기 위해서 수도권 주택 공급 로드맵, 어, 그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어떤 미래의 그 청사진을 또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어, 권호규 경제부총리가 그 당시에, 어, 무리하게 대출을 받기보다는 이제 마음의 여유를 갖고 앞으로 신도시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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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급을 할 거니까 좀 지켜보시면서 필요한 시점에 필요한 지역을 이제 선정해서 접근을 하는 그런 냉정함이 필요합니다. 지금 집 없다고 너무 막 이렇게 덤비듯이 집 사지 말고 기다렸다가 사세요. 이런 부탁을 한 거예요. 제가 이 책을 보면서, 어, 정말 꼼꼼하게 한번 점검을 해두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게 또 이런 거예요. 지금 우리 뭐 사전 청약하고 하는 거 있잖아요. 3기 신도시. 어, 그거하고 이거하고 뭐 별반 다릅니까? 어, 택지 공급, 그걸 하려고 하면, 먼저 땅이 확보가 돼야 되고, 어, 그리고 그내 집을 나중에 입주까지 이렇게 해야지만이, 물량 공급이 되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아까처럼, 향후에 이렇게 집이 될 거니까, 지금 비록 지은 건 아니지만, 너무, 어, 막연결해가집 사지 마시고, 그냥 좀 기다리세요 하는 게, 참여정부 때도 그리 한 거예요. 보니까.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죠? 그다음에 이제 <laughs> 어 수도권 지역의 적정 공급량이었던 연간 35를 맞추려면 어 공공과 민간이 각각 15만씩을, 15만 호씩을 십오만 호씩을 지어야 되는데 어그 당시에 어 IMF 외환 위기 이후에 경기가 굉장히 부진했죠. 어그 여파로 김대중 정부 시절 98년부터 2년, 2002년까지 공공 부분이 확보한 택지량은 굉장히 크게 줄어들었던 거예요. 어, 공공택지는 연평균 360만 평으로 문민정부 시절에 81%에 그게 불과했던 거예요. 김영삼 정부 시절에 뭐81% 정도만 이제 그 택지를 확보를 해놓은 거죠. 어, 택지 확보에서 주택 분양까지의 공급 시차를 이제 감안을 하면, 어, 국민의 정부, 김대중 정부 시절에 택지 확보를 못했던 그 부족분, 그게 두고, 두고 이제 주택 공급을 어, 부족하게 하는 그걸 초래하는 그런 역할을 했고요. 음. 그런 그 요인이었대요. 어 그러다 보니까 공공 택지 확보량은 2004년 이후에 어, 연 평균 600, 600만 평씩 늘렸지만은 역시 이제 입주까지 그 시차가 있기 때문에 적극적인 바로 즉시 나타나는 그런 수급 안정 효과는 이제 못 미쳤던 거예요. 택지를 그 이후에는 많이 확보해도 옛날에 부족했던 그 택지를 메꾸는 거에도 시간이 걸리고 바로 집이 되는 게 아니니까, 그죠? 어, 그리고 이제 2003년 1월에 국토계획법이 이제 시행이 됐습니다. 김대중 정부 그 이후에 뭐 참여정부 되던 그 이제 시절부터, 어, 다가구, 어, 다세대 이제 그 주택에 대한 규제가 강화가 되다 보니까, 어, 주차장이라든지, 뭐, 일조권 확보, 이런 게 강화가 됐죠. 그러다 보니 다가구 다세대주택 건립 받은그 물량이 또 급속도로 2003년부터는 줄어들었던 거예요. 어, 그러다 보니 민간 부분의 공급이 이제 감소가 된 거죠. 어, 이러다 보니 어, 정부에서는 민간에서 그 공급하기로 한그 물량을 다못 채운 걸 공공이 이제 어, 또 공급을 하려고 이제 했는데 그게 또 쉽지가 않죠. 어, 집값이 이렇게 오르기 전에는 어떤 현상이 있다라고 얘기 나와 있냐면 전세값이 먼저 뛰는 거예요. 전세는 사실은 투기를 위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실수요들이잖아요. 내가 그 집에 살기 위해서 이제 전세를 얻어서 들어가는데 그 전세 가격이 계속 이제 뛰는 거예요. 집값이 오르기 전에. 어, 통상적으로. 어, 전세 값이 주택 실수의 변화를 가장 정확하게 이제 반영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어, 이걸 우리나라 이거 부동산 40년 역사 안에서 보면 2차 급등기였던 89년, 3차 급등기였던 2002년, 그때가 똑같이 그랬고요. 그리고 2006년 집값 급등 때도 마찬가지였던 거예요. 어, 그래서, 건교부 관계자는 그 당시에 무엇보다도 선제적으로 다가구 다세대 관련 대책을 마련해가지고, 전월세 급등에 대비를 하지 못한 점이 가장 아쉽대요. 아까 다세대 다가구가 일조건이라든지, 뭐 주차장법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공급을 많이 못하게 되고, 어, 당연히 어, 그런 살수 있는 집들을 공급을 덜하게 되니까 전세가가 막 뛰게 되고, 전세가가 뛰게 되면 이제 그 다음 매매가 또 뛰게 되는 거죠. 어, 그러다 보니 실수요 변화에 적절히 대응할 그런 타이밍을 놓쳤다라고 정부도 시인을 한 거예요. 그렇게 온도차가 났던 거예요. 주택 공급과 이제 어떤 그런 뭐 수요 예측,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온도차가 났고요. 그 다음에 요런 모든 문제가 주택 보급률이 100%라고 하는 어, 어떤 그런 그 함정 때문에 이게 모든 게 복합적으로 이렇게 됐는데요. 주택보급률 100%의 함정. 어, 이건 어떤 거냐 했더니, 어, 83일 그 정책에 참여했던 그 관계자가 증언하기를, 어, 부동산 시장 안정에 양대축어 수요관료하고, 그 다음에 공급 확대 정책. 그둘 중에 어디에 강조점을 두느냐가 이제 어, 논점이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 어디에다가 정책을 맞춰갈 것인가. 근데 정책을 논하는 그 토론을 하는 그 자리에서 일부에서는 주택 보급률이 100%가 넘었는데 왜 공급이 더 필요하죠? 뭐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하고. 근데 또 다른 한편에서는 천 명당 주택 수가 동경은 440호인데 서울은 2 4 5호밖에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 주택 보급률 100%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주택 공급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이제 서로 갑론을박을 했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런 그거 뭐 주택 공급 100%니 이런 걸 취합을 제대로 하려고 하면 이제 통계를 들여다 봐야 되잖아요? 근데 831 정책을 준비하면서 이 관계자가 통계를 들여다 보려고 했더니 지금도 뭐 통계는 정확하지 않고 부정확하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죠. 주택 공급 물량을 산정을 하려고 통계를 보려고 했더니 어떤 자료에서는 건축 허가를 기준으로 얘기하고 또 다른 자료는 착공된 기준으로 그 데이터를 취합을 해 놨고. 어 그래서 정확한 공급 계획을 세우려면 도대체 어떤 자료를 보고 이거를 산정을 해야 되는지 주택 공급 그율이 지금 어느 게 지금 도대체 맞는 그 데이터를 보고 한 건지가 헷갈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그 총체적으로 이제 압축된 이런 문제점들이 주택 보급률 100%인지 함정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2002년 말 공식적으로 대한민국은 우리나라는 주택 보급률이 100%가 달성이 됐었습니다. 통계를 보면. 그전에는 만성적으로 주택이 부족했던 거였죠. 언제 100% 달성이라고 해? 2002년도. 20년 전에 대한민국은 주택보급률이 100%가 달성이 됐었습니다. 근데 이 주택보급률이 100%가 되더라도 뭐 재개발, 재건축 이런 걸로 멸실되는 집도 있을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신규 가구가 증가를 하죠. 어. 부부 두 사람 밑에, 만약에 뭐, 대학생이 고등학, 고등학교까지 집에 있다가, 어, 대학생이 서울에 뭐, 원룸을, 하나를 얻어가 나간다. 그것도 신규 가구가 증가하는 거잖아요. 그렇죠그 다음에 주택 교체 수요도 있겠죠. 너무 오래돼가지고 집을 이제 부수고 새로 지어야 된다든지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걸다 감안해서 지속적으로 집은 필요해요. 공급은 100%가 돼도. 근데 더 이상 급하지 않다는 식으로 주택, 보급률 100%이 데이터가 긴장을 늦추게 인자 만드는 그런 데이터가 된 거죠. 어 그런 이런 주택 보급률 100%이그 함정은 어, 분모인 가구 수에서 1인 가구가 홀딱다 빠져 있고요. 어, 그러다 보니 실제보다 주택 보급률이 굉장히 높아 보이는 그런 착시 발생 현상이 발생이 된 거죠. 그 가구 수를 다 포함을 해야 되는데, 음, 그랬었고요. 그래서 1인 가구까지를 아, 부모에 포함을 하면, 주택보급률은 사실은 82.7%까지로 떨어진대요. 어, 그런 데이터가 여기 나와 있고요 근데 또 주거용 오피스텔이나, 이런 거는 또 주택으로 실제로 공급되는 건데, 어, 공부상 이제 업무용이고 이러니까, 또 주택수에는 안 들어간 것도 있겠죠. 그래서 뭐 덜쭉, 날, 쭉 덜쭉 날쭉 한 거예요. 어, 그래서, 어쨌거나 데이터를 정확하게 하는, 뭐, 그게 참 쉽지가 않았었던 모양이고요. 어, 근데 2006년 이제 9월 28일 MBC 100분 토론에 노무현 대통령이 출연을 해가지고, 어, 8 3일 정책 1주년 부동산 정책 회의에서, 어, 청와대에서 그 토론에 그 참석하기 한달 전에 주공, 토공 등 공공 부분이 지금으로 보면 뭐 LH, 뭐 도시공사 이런 데겠죠. 어, 서민주택의 시장 가격 조절에 할수 있는 수준 그 수준까지 주택을 공급을 해야 되는 공공에서 어, 주택의 가격을 자지우지할 정도로 시장 가격을 자지우지할 정도로 부동산 시세를 안정시킬 수 있을 정도로 어 그렇게 그 공급을 해야 되는데 어 그거를 하려면 자 돈이 필요하겠죠 그런 자금 조달 문제를 관계부처와 신속하게 협의해서 추진을 해라 이렇게 이제 그거 행거하고 일맥상통하는 그런 맥락으로. 어, 공공 부분의 역할을 어 강화하겠다라고 백분 토론해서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 노무현 대통령의 이 강력한 의지는 실행이 못 됐던 거였죠. 왜 그랬냐 했더니 어 재원 부족으로 돈이 모자라는 거죠. 집을 지으려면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어, 돈이 없어서 결국 용도산미가다돼 버린 거예요. 어, 그리고 그 모든 게다 돈이죠, 뭐. 이 재원 부족은 이제 이런 그 고질적인 이 문제를 이제 해결하려고 2007년 1월 31일에 이제 발표된 임대주택 펀드가 있었어요. 재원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펀드라는 건 뭡니까? 각자 조금 조금 조금씩 일식 0 명한테 모아서 백을 만드는 거뭐 그런 거죠. 펀드라는 게 그러니까 임대주택 펀드를 만들어서 연기금, 우체국 보험사, 투신 이런 데서 연 평균 7조. 토탈 91조 원의 자금을 끌어와가지고, 2017년부터 2 0 1 9아 2017년까지 매년 5만 호, 총 50만 호의 어, 비축용 장기 임대주택을 짓는 재원으로 이제 어, 활용을 하게 됐대요. 음, 서민 주거 안정을 위한 게 이제 이런 임대주택 펀드로 지은 집이지만, 어, 나중에 어, 정부가 주택을 충, 분이 확보해서 가지고 있음으로 해서 집값 급등기 때 수급조절용 으로 어, 이 집을 활용을 하는 그런 다목적 포석을 깔고 임대주택 펀드를 만들었다 라고 이제 되어 있는 거예요 투신에서 아까 2006년부터 2019년 까지 어, 13년 동안 연평균 7조원씩 어, 토탈 아까 총 50만원 짓는 어, 그 장기 임대주택 을 지어서 비축을 했. 했는데 이게 무슨 쌀도 아니고 <laughs> 금도 아니고 집을 임대주택으로 정부에서 비축을 했다가 집값이 뛰면 그 집을 하나씩 뭐 팝니까 비싼 카페? <laughs> 어, 주택도시연구원 임수환 연구원은 이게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지금까지 우리나라는 재원 부족으로 인해 공공부분의 주택 공급이 충분치 않았기 때문에 투기성 자금의 유입을 허용하거나 나아가 조상하는 방식에 크게 어존했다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투기와 싸우고 다른 한쪽에서는 투기적 수요를 부추기는 그런 모순적 상황. 주택이 모자라니까 민간에서 지어서 공급을 해주세요. 뭐 그건 투기로 보내요. 그다음에 이제 또 한편에서는 어막그 투기를 막으려고 뭐 임대주택을 펀드까지 만들어서 집을 어 공급을 하려고 한다는 그 정책. 이런 참여정부 시절에도 지금 현재 문재인 정부에서 추구하고 있는 공공 수도의 어떤 주택 공급 그 정책을 그대로 시도를 했었어요. 또 이건 뭐, 뭐 성공한 게 아니잖아요. 참여 정부에도 참여 정부 시절에도 집값이 굉장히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뭐 온갖 규제가 뭐 종부세부터 시작해서 뭐, 뭐 양도세 중과 이런 거다뭐그 시절에 다 나왔던 정책들이었거든요. <laughs> 완전 대자뷰를 보는 것 같아서 짧지만 오늘 또세 번째 시간으로 공급 시차와 시행 그 차고 주택 공급에서 생긴 일이 파트를 잠시 리뷰를 해봤습니다. 공공에서 뭐 집을 잔뜩 지어서 나라 소유로 가지고 있다가 집값이 오를 때 그걸 하나씩 풀어서 어떻게 해결하겠다 이게 가능한 이야기입니까? 현상 자체가 그랬던 정책을 정부에서 추구했다라는 게 여기 있어서 참 다시 한번 들여다보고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뭐 초기에 양도세를 100%를 부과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김동연 이분의 뭐전그부총리입니까 뭐 그분이 얘기하질 아닙니까? 그 이런 발상이 일맥 상통하는 것 같아요. 뭐다 나라에서 가지고 공급을 하나씩 진짜 주면 좋겠습니다. 뭐 집값 걱정 안 하게. 오늘은 이런 내용이 있어서 또 잠시 함께 나눠봤습니다. 짬짬이 책은 올리겠습니다. 자주는 제가 못 올리고요. 정말 어, 한 번씩 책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밤 되십시오. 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도움 많이 됩니다. 감사합니다.